자, 2차 방정식이 나온 상태에서 분수꼴이 나왔지. 내가 구해야 되는 게 분수꼴이에요. 그럼 일단 이 2차 방정식의 양변을 x로 나눠줘. 그럼 x 더하기 4 더하기 x분의 1은 0이지? 상수 이항해요. 그럼 x 더하기 x분의 1은 마이너스 4. 자, 얘는 1차. X가 1차고 얘는 2차지. 그럼 1차를 가지고 2차를 구하려면 양변을 뭐 한다? 제곱한다. 좌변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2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16이다. 그럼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은 얼마? 14가 된다. 2차 방정식이 주어진 상태에서 분수꼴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일단 분수 형태로 바꿔줘야 되잖아. 그래서 양변을 x로 나눈 후에 얘는 1차고 얘는 2차기 때문에 양변을 제곱한다.